네, 안녕하세요. 특성화고빽카츄쌤입니다. 네, 우리 학생들 다 주말 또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데요. 선생님도 이번에 주말에 잠깐 집에 갔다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집에 좀 방을 정리하던 도중에 마침 제가 보던 시험을 좀 발견하게 됐어요. 제가 이전에 시험을 재수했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가지고 이천십구 년에 봤던 거랑 이천이십 년에 딱 이렇게 시험을 봤던 게 있었어요. 어, 그래서 다른 것도 다 찾아보려고 했는데, 그, 지금 전공책은, 전공은 이렇게 이천십구하고 이천이십 이렇게 다 있어요. 근데 교육학은 지금 보다시피 얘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아, 십구 년도 한번 확인해보고 싶었는데, 아, 이십 년도밖에 못해서 없어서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거 십구 년하고 이십 년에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 풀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선생님이 이거 <laughs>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거 시험지를 일일이 다 스캔을 해가지고 여기에 파일로 옮겨놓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이거 스캔한 거를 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면서 선생님이 이때 당시에 시험을 어떤 식으로 해봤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참고로 이번에 선생님이 보여주는 시험의 답이 무조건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것을 유의하고, 그냥 선생님이 시험을 어떤 식으로 해서 보-, 봤는지 한번 훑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자, 선생님이 이제 이천십구 년하고 이천이십 년 전공 문제들을 가져와 봤는데요. 교육학은 선생님이 이천이십을 가지고, 이십만 가지고 있고, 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수업이, 네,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주로 전공 이야기이기 때문에 교육학은 제외하고 전공만 가지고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한번 이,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천십구하고 이천이십 년 보여드리는 풀이 과정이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게 명확한 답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 어, 문제를 풀어나가는지 간단하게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이천십구 년을 봐보면은, 네, 여기 일 번 문제 봐보면은 총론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왔어. 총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줄 알았는데 이때는 이게 안 나왔고, 주로 교육학 앞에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직무 분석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실험에 관련된 이야기 나와가지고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도 물어본 질문도 있었고, 삼 번은 이제 통신에 관련된 문제가 있었는데 통신은 제가 그때 공부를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서 답을 그냥 대충 얼핏 잡아서 문제를 풀었는데 하나는 맞았는데 아마 하나를 틀렸을 거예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문제가 전체적으로 너무 쉬워가지고 아마 하나만 맞아도 점수를 제대로 안 주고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좀 약간 점수를 채점하는 데 있어서 많이 깎이는 경우가 많았었죠. 그리고 사 번도 쉬운 거였는데 제가 이거를 계산 너무 떨려서 실수를 해가지고 씨투만 써도 되는데 디포까지 써버려가지고 이것도 틀렸고요. 오 번도 원래 이거 나중에 가서야 이게 답이 슬립인 거를 알았는데 슬립인 거를 그때 기억을 못 해가지고 전격속도라고 써서 틀렸고 이게 좀 많이 아쉬웠죠. 그리고 전기자 반작용도 이때 이런 식으로 혹시 기억이 날까 해가지고 써봤는데 그거 뭐 계산한 문제들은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좀 많이 아쉬-, 아쉬웠고, 육 번도 보면은 전자회로 쪽에 관련된 문제에다가 칠 번은 이제, 어, 상대방정식, 출력방정식 가지고 이제 극점을 구하는 문제도 나왔었어요. 해가지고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때 풀이를 쓸 때도 이제 딱 처음부터 이 식을 써놓은 상태에서 풀이를 정확하게 써갔어요. 그래야지 여기 칠 번 나중에 사 번 사 점짜리 문제가 나올 때 그때 풀이를 확실히 써야 되기 때문에 이 점짜리 나올 때도 그냥 이렇게 똑바로 쓰는 것을 연습을 해봤 그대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팔 번까지도 이제 좀 계산 문제가 많이 헷갈려서 이렇게 선생님이 직접 한번 그려보면서 문제를 풀어봐가지고 답을 쓰다가 어 이게 아닌 것 같네 해가지고 답을 바꿔서 썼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구 번부터가 좀 많이 헷갈렸어요. 구 번부터 이제 일, 이, 삼, 사가 있는데 이때 선생님이, 어, 답을 답만 잘 쓰면 되는 게 아니라 풀이도 명확하게 써야 되기 때문에 풀이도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일일이 다 마킹하면서 이렇게 절차에 대, 절차대로 한번 풀어나갔고 결국에는 이게 나온다는 것을 미리 써놨어요. 그리고 답안지 옮길 때도 여기에 맞춰서 그대로 옮겨 썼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십 번도 어, 이거는 선생님이 뭐 어떻게 푸는 건지 기억을 못 해가지고 첫 번째 거는 똑바로 썼는데 두 번째 거를 제, 거기서부터 제대로 못 써가지고 이거는 거의, 어, 점수를 못 받았다고 생각하면 되고, 십일 번도 이때도, 어, 계산이 좀 헷갈렸는데 일단 아는 데까지 최대한 다 옮겨 쓰면서 이렇게 풀이를 일일이 다 썼거든요. 음, 이렇게 써가지고 여기 일단은 내가 여기다가는 이런 식으로 풀이를 쓸 거다라고 하고 밑에다가는 미리 한번 계산을 해보면서 검산도 해보면서 문제를 풀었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도 이런, 특히 회로 같은 문제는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케이브이엘로 푸는 방법도 있고 케이씨엘로 푸는 방법도 있고 테브넨, 노튼, 노튼으로 푸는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나중에 공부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한 회로를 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십이 번 같은 경우에도 좀 어려웠지만 이것도 뭐 생각나는 대로 쌤이 식을 이렇게 딱 써놓은 상태에서 답도 명확하게 써놓고 여기도 식을 명확하게 쓰고 식도 명확하게 쓰면서 문제를 풀어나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 번도 이거 Q 자체 전하량을 구하는 문제였기 때문에 이거를 절차대로 이엑스였고 이게 어, 적분 형, 체적 적분 형태로 계산을 하면은 답이 나오기 때문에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라면서 어, 풀이 과정을 다 정확하게 작성해 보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십삼 번도 가보면은 십삼 번에서도 이게 단계 일, 이, 삼 이거 다 선생님이 여기 단계 일 막 이런 식으로 쓰면서 답을 써갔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식이 나왔다는 것을 쓰고 이 번도 비슷하게 써나갔고 마지막에 삼 번 가서는 이거를 좀 제대로 썼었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이때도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틀렸어요. 그리고 십사 번 같은 경우에도 여기 루프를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될지 좀 많이 고민됐더라고요. 메이슨 방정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것을 기억 못해, 정확히 어떤 식으로 써야지 그 사람들이 이해할까 고민을 하다가 루프랑 일단 루프를 쓰고 경로를 써가지고 이것을 몇 가지 나눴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 메이슨 방정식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써가지고 답이 이게 나왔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썼고, 이렇게 해가지고 답이 A에서 이렇게 나왔다. 그것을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에서 차례차례 써 나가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 이거 이천, 이거 선생님이 잘못 스캔을 한 건데 이때는 이천십구로 다시 삼 교시가 가면은 문제들이 또 다음과 같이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가지고 어, 여기도 공조 문제가 두 문제가 많이 나왔어요. 지금 화질이 약간 안 좋게 안 보이긴 하지만 지금 보다시피 어, 무슨 사 점짜리 문제들 많이 나왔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다 여기 적혀 있어요. 그래서 거기 맞춰서 작성을 하면 되는 거였고, 삼 번도 사 번도 지금 보다시피 사 점짜리였지만 이것도 선생님이 이거 풀이 맞춰가지고 다 작성을 해나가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것도 이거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맞게 쓰기는 써, 답을 맞게 쓰긴 썼는데 풀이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뭐, 애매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여러 사람들도 어, 답은 맞는데 풀이가 좀 애매해서 점수를 많이 못 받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많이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오 번, 육 번도 어, 이때도 좀 많이 어려웠지만 일단 최대한 제가 정리할 수 있는 데까지 딱 정리를 하면서 답을 구하고, 어, 이것도 제가 육 번은 이거 아마 그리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리면서 이거 논리회로들을 도시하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다 표현을 했었습니다.
어, 칠 번, 팔 번도 이제 팔 번은 노, 이제는 없어졌지만 논술을 쓰는 게 있었어요. 논술을 쓰는 거였지만 일단 공교를 좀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 때문에 선생님이 이거를 일일이 여기 코멘트를 달아놓으면서 정, 어떻게 쓸 건지 정리를 해봤고, 여기 칠 번 같은 경우에도 이거 다 문제를 풀고 나서도 시간이 되면은 뒤쪽에다가 이것이 실제로 그 결과가 나온지 답, 값을 한번 대입을 해보면서 답을 확, 확실히 확인하고 나서 이 검, 제가 쓴 풀이에 맞춰서 답안지에 그대로 옮겨 쓰는 것을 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문제를 풀 때 주어진 시간이 있을 거잖아요. 그 시간 안에 어, 그 시간이 되기 전에 한 이십 분, 삼십 분 전에는 다 풀어놔야 되고, 그 나머지 삼십 분 동안에는 답안지에 옮겨 쓰고 내가 제대로 옮겨 쓰는지 그거를 제대로 검토를 하면서 어, 가끔 어떤 사람은 답을 다 썼는데 밀려 쓴 사람들도 있었고 실수로 앞, 앞에만 써가지고 뒤에를 못 쓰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 좀 시간을 여유있게 가지면서 어, 답안지도 체크를 해보고 내가 좀 밀려 쓰거나 누락된 것도 있는지 일일이 다 확인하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 좋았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 교시, 삼 교시 있는데 이거는 제가 답을 아직 명확히 알고 있지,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풀었다는 것 정도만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이 교시 같은 경우에는 이때도 좀 많이 어려웠지만 어, 이길영 양성 유형 이것도 아마 총론, 각론 이거 같이 스터디하는 사람들끼리 일일이 빈칸을 뚫으면서 문제를 풀어서 마침 딱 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쓰려고 했었고, 이 번, 삼 번도 그렇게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이게 근데 이렇게 풀이를 정확하게 쓰면서 답을 명확하게 쓰려고 노력을 했고, 사 번, 오 번, 육 번도 이때 좀 많이 어렵긴 했지만 어, 마침 이것도 제가 공부를 하던 부분이더라고요. 사 번 문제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옵니다 라고 딱 써놨고, 그 다음에 오 번, 육 번 이것도 교육학 문제였지만 이것도 여기에 맞춰서 쓰려고 선생님이 많이 노력했어요. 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것도 그대로 답안지에 옮겨 쓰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칠 번, 팔 번 여기서부터 좀 많이 어렵죠? 이것도 선생님이 이거를 풀이를 정확하게 써보려고 한번 노력했는데 이때는 좀 많이 어려워서 약간 지저분하게 나왔어요. 그래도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이렇게 다 문제를 풀어봤었고, 팔, 구 번, 십 번 제가 실수를 좀 많이 했어요. 칠, 여기서 할 수 있는 문제인데 워낙 문제들이 어렵게 나오니까 쉬운 것들도 되게 어렵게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때는 진짜 쉬운 거를 되도록이면 다 맞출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 내가 확실히 알고 있던 것이 있었으면은 그 알고 있는 것을 제대로 써야지, 모르는 것 그거 하나 때문에 쉬운 거에서도 실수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여기 십일 번, 십이 번도 이때 좀 많이 어렵죠? 시-, 특히 십이 번이 너무 물리 문제 같다는 이야기도 있어서 이거는 일단 저는 못 푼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갔고, 십일 번 대신 이거를 정확하게 쓰려고 선생님이 많이 노력했어요. 이거 비례추이 문제가 마침 전날에 딱 그, 그거를 풀었던 참이다 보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문제 풀이를 어, 일 번은 이렇게 하고 이 번은 이렇게 쓰면 되겠고 삼 번은 이렇게 쓰면 될 것 같다. 그렇게 해서 답은 이렇게 나온다 해서 이거를 답안지에다가 정확하게 옮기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 교시 같은 경우에는 이때도 기계연구소 훈련, 아, 이것도 말이 좀 이게 맞나 아닌가 막 그런 생각하면서 막 썼고, 이 번도, 어, 전자회로 문제이긴 했지만 이것도 계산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해서 문제를 풀어나갔어요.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도 이제 공교 문제가 나왔지만 이제 여기 주어지는 조건에 맞춰서 최대한 이거 써보려고 했었고, 이거는 제가 기억을 좀 아쉽게 뭐, 잘못 썼던 것 같아요. 이게 아까 문제 해결력이었나? 어쨌든 이런 답을 썼었, 썼었는, 썼어야 되는데, 어, 너무 정신이 없어서 다른 답을 썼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가면은 오 번, 육 번도 좀 많이 어려웠어요. 하지만 이것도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제대로 쓰려고 노력을 했을까요? 해서 지금 보기와 같이 답을, 어, 여기 풀이를 다 정확하게 써가면서 답도 정확하게 쓰려고 했었고요. 아, 이때 선생님이 좀 많이 열심히 풀었네요, 진짜. 그 다음에 칠 번, 팔 번도 이때 좀 많이 어렵지만 제가 알고, 마침 이거 전력도 제가 알고 있는 데에서 한번 제대로 풀려보고 했는데, 어, 계산 방법이 중간에 많이 잊어먹어가지고, 어, 좀 실수한 부분이 많았어요. 그리고 팔 번도 거의 다 맞았는데 뒷부분 계산하는 데 있어서 제가 실수를, 이거를 계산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썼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급해가지고 삼십인데 사십이라고 써버렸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때도 좀 많이 아쉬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 다음에 구 번, 십 번 이때도 좀 많이 어려웠지만 이것도 일일이 한번 숫자를 대입해보면서 값을 한번 구해보려고 했었고, 어, 십 번도 좀 어려웠지만 이거 제가 알고 있던 거 공식을 그대로 한번 대입을 해보면서 답을 구하려고 했었어요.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왔던 이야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십일 번 이것도 좀 많이 어려웠지만 이것도 이 공식이 마침 기억이 나더라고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딱 이 식이 나와서 이거를 대입해 보니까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오고 이 번 같은 경우에도 뭐 답을 대입을 해보니까 이 답이 나왔고, 마지막에 F를 구하는 과정 이거를 공식을 대입을 해보니까 답이 이게 나왔습니다. 옆에다가는 이제 이게 처음에 여기 쓸 때는 잘못 써가지고 옆에다가 깔끔하게 쓰려고 또 시도를 해봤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이 어, 이천십구 년하고 이천이십 년에는 다음과 같이 문제들을 어려웠지만 최대한 제가 아는 거를 잘 정리해서, 어, 풀이 그거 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거는 확실하게 받을 수 있으려고 선생님이 이때는 좀 많이 노력을 했었던 것 같네요. 다시 보니까 이때 선생님도 열심히 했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진짜. 자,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이천십구, 이천이십 년에 선생님이 풀었던 거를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제 이 점짜리하고 사 점짜리 같은 경우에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다 차이점, 차이점이 있어요. 이 점짜리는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정확하게 쓸 수 있느냐, 말 그대로 단답형이기 때문에, 어, 내가 알아야 되는 거를 정확하게 알고 나서 그것을 쓰는 것이 중요하고, 사 점짜리는 답도 중요하지만 그분 채점하시는 분들은 풀이 과정도 꼭 확인하셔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게 답이 맞는데 거기서 요구하는 풀이 과정을 제대로 안 썼다 그러면은 교수님 거기 채점하시는 분들은 아, 이 사람은 그냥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고 있구나 라고 판단해가지고 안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때도 이 점짜리나 사 점짜리나 내가 직접 풀이를 제대로 쓰는 것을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점짜리는 지금 보다시피 그렇게 비중이 큰 편이 아니고 이제 사 점짜리가 많이 차지하고 있고, 내가 만약 풀이라도 제대로 써면은 부분 점수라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좀 풀이를 제대, 확실하게 쓰는 것을 좀 많이 연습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제 좀 여름이라서 많이 덥기도 하고 아직 임용 이제 사전 예고도 확실하게 뜨, 아직 뜨지 않아 가지고 어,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좀 많이 고민될 텐데요. 이제 슬슬 이제 그렇다고 해도 우리는 어차피 시험을 봐야 되지 않, 않나요? 어차피 사전 예고가 안 나오는 것도 모두에게 다 주어진 조건이기 때문에, 어, 그것이 나오기 전까지도 우리는 이제 임용에 합격, 합격하기 위해서 열심히 해서 꼭 좋은 결과가 나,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공부에 열심히 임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선생님이 또, 어, 괜찮은 컨텐츠가 있다면은 그 우리 학생들과 같이 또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학생들 좀 힘들겠지만 이제 임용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임용 열심히 공부하고 혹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 게 있다 하면은 여기 또 댓글로도 한번 이야기를 좀 주면은 선생님이 답변도 해주면서 괜찮다 싶은 거는 또 그걸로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학생들 모두 이제 월요일, 내일 월요일이죠. 자, 월요일 동안 우리 공부 열심히 하면서 보다 알찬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응원할게요. 자, 우리 학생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